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드디어 찬란한 아침의 해가 떠올랐습니다. 눈이 부시도록 밝은 해입니다. 아기의 속살처럼 보드랍고 뽀얀 하얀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온 세상을 환하게 밝혀줄 찬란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무한한 사랑의 에너지와 긍정의 에너지와 희망의 열정을 담은 아침 찬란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사랑과 지혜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아침 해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비추어주고 모든 식물들을 자라게 하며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우리의 모든 삶의 열매를 맺어가게 하는 찬란한 해가 떠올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지혜를 충만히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배려와 섬김이 가득하게 하소서. 또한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열매 맺는 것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당신의 무한한 사랑과 당신의 무한한 은혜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